여러분은 혹시 이런 표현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쟤는 진짜 불나방이네. 대개는 위험한 걸 알면서도 뛰어드는 사람, 혹은 손해가 뻔한 선택을 반복하는 사람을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왜 하필 불나방일까? 정말 나방은 불을 보고 무작정 뛰어들어 타 죽는 걸까요? 오늘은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쓰고 있는 이 단어, 불나방의 유래와 그 안에 숨겨진 과학적 오해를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불나방은 사전에 등재된 정식 곤충 명칭이 아닙니다. 일상 언어에서 만들어진 비유적 표현입니다. 우리말에서 불나방은 위험을 알면서도 욕망이나 충동에 이끌려 파멸적인 선택을 하는 존재를 뜻합니다. 이 표현은 특히 도박, 투기, 무리한 도전 같은 맥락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즉, 처음부터 도덕적 판단이 담긴 은유적 단어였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왜 하필 나방이었을까요? 사람들이 실제로 자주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밤에 가로등이나 촛불, 전등 주변을 보면 나방들이 빙글빙글 돌다가 불빛 가까이 날아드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촛불이나 등잔불 주변에서 나방이 불에 타 죽는 장면이 실제로 관찰되기도 했습니다. 이 장면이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저렇게 위험한데도 왜 계속 날아들지? 라는 의문과 함께 비유로 굳어진 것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관점이 하나 나옵니다. 불나방이라는 표현은 사실 나방을 설명하는 말이 아니라 인간을 설명하기 위한 말입니다. 위험한 걸 알면서도 순간의 쾌락이나 보상에 끌려 스스로를 소모시키는 인간의 모습. 이걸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이미지가 우연히도 불빛 주변을 맴도는 나방이었을 뿐입니다. 즉, 불나방은 곤충의 특성이 아니라 인간의 행동을 투영한 은유입니다. 이 표현이 요즘 더 자주 쓰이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현대사회는 즉각적인 보상, 자극적인 선택, 빠른 성공, 단기적 쾌락이 끊임없이 눈앞에 제시되는 구조입니다. 주식, 코인, 도박, 과소비, 관계 중독까지 모두 위험을 알지만 혹시나라는 심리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을 향해 날아가는 나방을 보며 사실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